모든 사람들에게 다 전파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조그만 동아리 모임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강사가 한 오십 명 정도 배출하셨고, 그 다음에 역곡역 앞에 수협 사 층에 보면은 지금 현재 저희 학원생들이 한 백오십 명 정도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하모니카 업계에서는 성공하신 분이라고 저희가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이천이십 년 신년을 맞이하고 여러분 사업과 직장과 가정 위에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바라면서 만상 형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신년의 모임을 하기까지 예, 강사협회, 그다음에 여러 회원들이 물심양면으로 또 후원해 주셔서 오늘 상품이 한 이백팔십만 원어치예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예, 확률적으로는 오십 퍼센트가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나중에 예, 현금도 이제 십만 원 세 명, 이십만 원 한 명 이렇게 갖고 드립니다. 예, 제가 이제 하모니카를 이 입문해서 거의 한 육십 년 가까이 예, 하면서 예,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후배들이 예, 많이 양성이 돼서 현재 강사로 활동하는 분이 한 열다섯 명 되시고 강사증을 받아가신 분이 한 칠십여 명 됩니다. 현재 또 올해도 이제 또 강사 시험을 치러서 예, 강사증 받으실 분이 대기자가 한 열 명 정도 되고 계세요. 예, 외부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어, 혜신이 선생님 아직 안 오셨나요? 아직 안 오셨네요. 예, 서대문 쪽하고 이제 그 대한하모니카 협회 임원이시면서 국제심사위원을 지금 한 십이 년째 계시는 이혜신 선생님이 아직 이제 한 일곱 시 전에 오신다 그랬는데 아직 못 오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곧 회원 증명을 하고 식사 시간은 다섯 시 오십 분부터 가능하니까 지금 한 사십오 분 됐나요? 네. 바로 회원 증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오늘, 예, 지금 들어오시면서 명찰하고, 예, 그 다음에 그 스티커, 스티커는 강원도의 그 청원님이 특허 낸 거예요. 하모니카에 그 붙이라고 드렸고, 그 다음에 이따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오늘 로또 복권 추첨하는데 거의 천 원짜리 일 회 한 구자씩 다 드렸습니다. 행사 끝나고 집에 돌아가셔서 복권 받으신 분은 연락을 꼭 주세요. 혹시 안 보이면 그분은 복권 받고 도망간 걸로 생각한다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절대 돈 안 달라니까, 예. 그 기증은 여기 지금 우리 부원장이신, 예, 서영희 씨가, 예, 찬조하셨습니다. 복권 찬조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강사협회에서 앞에 꽃다발 있지만, 예, 강사협회에서 이제 금일봉, 예, 많은 금액을 후원하셨고 또 한 열 분 정도가, 예, 금일봉으로 후원하셨기 때문에 오늘 상품이 푸짐합니다. 자, 왼쪽부터, 예, 시작하겠습니다. 그 명찰 잘 보이게 해줍니다. 예, 부원장이신 그 서영희 씨 여모님입니다. 어떤 분들은 부원장 하니까 이 문지기 와이프인지 아는데 절대 아닙니다. 예, 저희 와이프 조금 있으면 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신순봉님, 예, 일어나세요. 있어요, 저기에 찾아보세요. 김우경님, 예, 도령님, 예, 박승엽님, 최수자님, 이한주님은 지금 거의 삼 년째 오시는 것 같아요. 이한주님, 김정혜님, 네. 다음에 강홍우님, 촛불 조기수님, 최혜림님, 십전행사님, 조건구님. 우리 학원에 이 선자라는 이름이 좋은지 박선자, 이선자, 문선자, 이선 이렇게 네 분 있는데 오늘 세 분 오셨어요. 이선자님, 노천수님, 저희 어머니 유승희님, 친구분 이름은 어떻게 돼요? 조영자? 조영자님 명찰 하나 해달라 그러세요. 복권도 받아오시고. 저희 고종사촌 누님 노향수, 렌나님, 미미님, 강물이 흘러가는데 흐르는 물 안정수님, 꼭지도 백꼭지가 있습니다. 백꼭지님, 소리도 깊어야 돼요. 깊은 소리님. 향기도 허브처럼 좋아야 돼요. 허브랑님. 사과 같은 능금님. 오늘 새로 왔는데 진혜숙인가요? 김, 김혜진. 예. 그 옆에가 엄마예요. 엄마. 일어나세요. 지승민님, 최영옥님, 이양숙님, 지윤숙님, 맨날 오는 호호님, 강원도의 청원님, 도바오님, 꽃분이님, 네. 글로리아님, 저기 멀리 안성에서 오신 남선호님, 솔재님, 천재소년 김용주 어제 졸업했다느냐? 네, 이따 용돈 주실 분들은 저한테 꼭 말씀하세요. 어제 졸업식에 못 가셔서 금일봉이 좀 필요해. 제가 이따가 또 좀 줄 거고, 여기 할머니 되시는 물매아님, 무월동 사시는 허병희님 남동구, 김영숙님, 이대형님, 배남아님, 동광여행사 사장님이신 이윤상님,
안녕하세요.
닉네임을 이제 보비로 정했었는데, 예, 장기래님, 예, 현재 스님이세요. 그 다음에 사진을 찍고 지금 카메라 갖고 왔다 갔다 하시는데, 이분이 충청도 거기 어디예요? 예산이에요? 예산에서 오셨어요. 선비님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사회 보시는 여기 동광여행사 그 옆자리에 계시는 정수리님, 저 뒤에 계시는, 예, 닉네임을 바꿨어요. 진성으로, 진성 박형수님. 저분은 맨날 형수밖에 안 돼요. 정순택님. 네. 자, 지금 이제 빨간 옷이 두 개 있잖아요. 저희 학원 바로 맞은편에 색소폰 동해에 전복희 예술단이 있는데 저희 하모니카 학원하고 자매결연을 맺었습니다. 여기에 오산의 가수 김성현님, 전복희님, 그 다음에 엔지니어 황성란 선생님. 자, 그래서 오늘 이 음향대회는 우리가 맨날 갖고 다녔는데 우리 학원 거보다 한 열 배 성능이 좋은 예, 음향 장비를 갖고 다니시는데 오늘 협찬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조금 아까 유병성님 들어왔는데 어디 갔어요? 밖에 아직 계세요? 예, 지금 오시는 분이 구로보건소의 오광한님, 예, 보건소에 근무하셔요. 앞쪽으로 오세요. 앞쪽으로. 거기는 식사 못해요. 이리 앞으로 오셔야 돼요. 지금 오시는 유병성님, 자, 인사하세요. 오경희님, 예, 두 분이 부부예요. 자, 바로 끝나자마자 예, 정리하셔서 여기 남자분들 의자 갖다 놓고.